스토리를 한번 할 수 있는 데까지 해봅시다. 나 이제 좀 잘하는 것 같아. 아, 죽을란다. 잠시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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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, 아, 잠깐, 아! 아니, 회피보다 더 깊게 들어오면은 조금 그런데? 야야야, 잠시만. 아, 안 보여, 안 보여. 안 보여요! 아, 한 번 잡는데 무슨 목숨 한 번이라 10포션 다 썼어. 아, 이거 그건 안 되나? 뭐야, 나 왜 한 번 더 살 수 있음? 그럼 살아나야지. 계속 칼 머리 위로 들지 마. 이런 같은 게임. 아이씨, 한 번만. <laughs> 한 번만. 아, 맞디, 에반데. 아, 중간 보스 잡는 영상을 보고 왔는데, 절대 공략이 아니더라고요. 아, 나컨 좋아요 자랑하더라고. 아, 됐다, 됐다, 됐다. 아, 드디어 잡았네. 에이씨. 여기로 이렇게 가서, 저기 종치는 아저씨 잡고, 여기 망보는 아저씨 잡고, 그리고 저 아저씨는 일단 도망가. 나는 닌자다. 나는 더러운 수를 써서 상대를 잡는 닌자다. 그리고 저 아저씨 이제 창 쓰는 무서운 아저씨 잡아야 하는데, 저 아저씨 잡으려면 일단 뒤치기로 목숨 하나 뺏고 시작을 합시다. 저는 컨트롤이 개똥 쓰레기이기 때문에 정면 돌파 절대 못하고요. <laughs> 조졌는데? 어그로 풀릴 수도 있으니까 모른 척하자. 잡자. 할 수 있다. 이렇게 푹찍하고 바로 한 대, 두 대, 세, 이, 후아. 아, 됐다! 어어어어어어어. 됐다, 됐다. 어어어어어. 별거 아니었죠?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그러면 이제 체력이 상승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이제 보스 잡는데 좀 수월해지겠지? 아닌가? 얼마나 늘까? 요쯤 있었는데 요만큼? 좀 많이 늘긴 하네. 온천지 코로나가 퍼졌어. 다들 기침하고 난리인데? 아, 이거 재료 있어야 되네? 어차피 돈은 죽으면 없어지니까 제가 안 죽을 거란 생각은 절대 안 하기 때문에 모이면 그냥 써. 수주억 1,400원? 비싸네? 1,400원. 아, 벌 수 있을까? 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. 뭐야, 바퀴벌레 있어, 여기. 귀뚜라미인가? 아, 잠만, 잠만. 아, 왜 살아나지? 아, 나 미친. 아니, 프롬 얘네는 꼭 이렇게 한 번씩 살아나는 애들 만들더라잉? 모르는 사람이 없다고, 모르는 사람이 없어. 그 일이 뭔데요?
변약수 그거 아닌가? 그 겐이치로 그거? 건장한 남자 한 명, 숙달된 사무라이나 상처 없이 데려올 거. 이게 돼? 누구세요? 귀신이야? 누구야? 귀신인가? 아이신 누구세요? 어? 승려네? 나 이렇게 생긴 애들 봤는데 많이 잡았는데? 너의 이름은 이제부터 압니다. 순백색 꽃은 또 뭔가 그냥 저리인 것 같은데? 또 나만 악당되는 거 아니야 이거? 이거 나만 쓰레기 되는 거 아니요? 거기 사람 죽어있는데 아무렇지도 않게 지나간다고? 에? 뭐야, 순백색. 어? 순백색! 제일 처음 만난 애가 막 순백색 뭐시기 뭐시기 그랬는데? 게임 너무 이상하게 만들어놨어. 돌아갈 길은 만들어놔야지. 없었어요. 없었음. 조용히 하세요. 없었음. 제가 다 봤는데요. 없었음. 없어요! <laughs> 없어요. 제가 없다고 해서 하면 없는 거임. 그런 거임. 누가 봐도 서양 기사 갑옷인데 저거 왜 있어? 쟤 저기서 안 비키나? 쟤랑 그냥 일기토 떠야 하는 건가? 나 닌자인데? 화났다, 화났다. 뭐야 이거? 로버트? 로버트가 누구야? 아이템은 안 주나? 주네? 아, 중간 보스구나. 나 뭔가 좀 잘해지는 느낌인데? 한 번에 저걸 클리어, 보스를 잡다니. 이 몸 성장. 내 1대1은 보스만 아니면 자신 있어. 응. 보스만 아니면 돼. 끝인가? 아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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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상하게, 아기. 진짜 별의 별게 다 나오네. 원래 벌레는 불을 무서워합니다. 아, 짧네? 아이고. 아, 죽었다. 아, 얘는 무슨 막는 모션도 없고. 아, 나 한 대 맞으면 죽을 것 같은데. <laughs> 안 통하네? 여러 번은 안 통하는 건가? <laughs> 아니, 너무 무서워. 아니, 저거 크기 봐요. 사람만 한데 저걸 어떻게 잡아요. 야, 빨리 템 먹어. 이거 아까 보니까 일어나던데. 아, 나 이 템 뭐 별로 좋은 거 아닌데? 보스인가? 중간 보스인가 저거? 아, 깜짝이야. 하필 이 타이밍이에요? 와, 죽었다. 안 돼. 죽든지 잡든지 하고 봐드릴게요. 잠시만요. 네, 진스비님처럼 제베서 그렇고 감사합니다. 뭔데 이거? 바람에 날아, 바람에 날아, 바람에 날아, 바람에 날아. 진짜 넥슨 빌런이야 저 사람. 씨, 이씨. 아, 나 힘 빠져. 와. 바람에 날아, 바람에 날아. 잠시만.
어? 오이? 아, 뭐야, 맞기만 하면 되는 거네? 맞기만 하면 되는 걸, 굳이 때리려고 하다가, 몇 번을 죽었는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이렇게 허무할 수가 없다, 진짜. 혼자 오세요, 혼자. 어쩔 수 없어요. 제가 살려면 어쩔 수 없어요. 스트레스 때문에 죽어요, 저. 저걸 남자답게 하라고? 아니, 체급 차이 봐. 체급 차이는 절대 못 이겨요, 진짜. 뒤돌지 마. 오케이. 됐죠? 예, 됐죠? 이 정도면? 예. 뭐지? 보스 냄새 왜 나지? 아, 세이브 포인트. 예, 찍었다. 이게 뭐야? 조사한다. 여태까지 게임하면서 저런 거 만졌을 때 좋은 꼴 한 번도 못 봤는데, 진짜. 한 시간이면 다행이지. 겐이치로보다 어렵나요? 이봐, 내 이럴 줄 알았어. 이런 거 만지면 안 된다니까. 쟤네가 보스인가? 얘가 보스인가? 들어와. 뭐야, 가네? 병풍 안에 붙잡아 놓은 원숭이는 방울을 올려도 도망치지 않는다. 아, 저거 잡는 거구나. 저 앞에 있네, 하나. 아, 잠시만. 처음부터 해. <clears throat> 아까 어디로 도망갔지? 저기, 저기, 저기 간다잉. 딱 봐. 놓치면 안 된다잉. 딱 기다려. 뭐야? 이렇게 하면 하나 잡은 거예요? 아, 피 까졌네. 하나? 어딨어, 남은 거. 끝인가? 끝 아니에요? 이렇게 하면? 아, 끝났네. 에, 됐다, 됐다. 한 시간 안 걸렸지? <laughs> 등 돌렸어. 삐졌나봐. 원숭이들 삐졌나봐. 뭐야, 싸움의 기억. 뚜각시술법. 지금 제가 남은 게 그러면 여기거든요? <laughs> 지존이 가는 길. 막지 말지어다. 여기 아닌데? 잘못 뛸 뻔. 아, 총 오지게 쏘네. 여기 보스를 잡아야 하는데요. 잡을 수 있을까? 아, 얘 피했는데? 총 겁나 아파! 아. 자, 진정하고 하면 돼. 총은 막아도 데미지가 들어가네? 어? 아. 한 번 더 살 수 있지롱. 강력하기 때문에 한 번 더 살 수 있지롱. 너는 그런 게 문화지. 아, 얘도 한 번 살았구나. 와, 미친! 아! 어! 아, 다 잡았는데 이걸 놓친. 아. 아, 그 와중에 총 막는 나 대단해. 아, 안 대단할지도. 야, 그 정도면 피했다고 쳐줘라, 진짜. 회피 잘 들어갔는데. 희한하네. 어떻게 총을 쓰냐, 이 불을 쓸 생각을 해. 아, 잡았다. 가세요. 감사합니다. 와, 씨, 레벨 다 읽고. <laughs> 자, 그러면 오늘 방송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지금까지 일삼비였고요. 시청해주신 분들께 감사 인사 전하며 저는 여기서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. 갈 겁니다. 빤스런이고 나발이고 갈 거예요. 힘들어, 힘들어. 감사합니다. 좋은 밤 보내세요.